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난방설비. 문제 겨울철 벽체를 통해 실내에서 실외로 빠져나가는 열손실량을 계산할 때 필요하지 않은 요소는? 1. 외기온도, 2. 실내 습도, 3. 벽체의 두께, 4. 벽체 재료의 열전도율. 정답 2번 실내 습도는 해당되지 않는다. 문제 난방부하 계산 시 일반적으로 고려하지 않아도 좋은 사항은? 1. 인체의 발열량, 2. 유리창의 열관류율, 3. 벽체의 열관류율, 4. 도입 외기량. 정답 1번 재실자, 전열기구 등에서의 발생열은 무시한다. 문제 환기 횟수가 1회 H인 8 곱하기 10 곱하기 3M인 강의실의 틈새 바람에 의한 손실 열량은? 단, 실내 온도는 20도, 실외 온도는 마이너스 10도이다. 1. 2426W, 2. 2834W, 3. 3265W, 4. 3424W. 정답 1번 0.337 곱하기 1 곱하기 8 곱하기 10 곱하기 3 곱하기 30는 2426W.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난방설비. 문제 용어와 단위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1. 열관류율 마이너스 윌리엄 K, 2. 수증기압 마이너스 KPA, 3. 상대습도 마이너스 퍼센트, 4. 비열 마이너스 KJKGK. 정답 1번 열관류율 윌리엄 E K. 문제 열전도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열전도율은 두께 1m 재료에 대해 온도차 1도씨 일대 단위 시간 동안 흐르는 열량을 말한다. 2. 작은 공극이 많으면 열전도율이 작다. 3. 재료에 습기가 차면 열전도율이 커진다. 4. 같은 종류의 재료는 비중이 작으면 열전도율이 크다. 정답 4번 같은 종류의 재료는 비중이 작으면 열전도율이 작다. 문제 벽체의 열관류율 계산에 고려되지 않는 것은? 1. 실내 복사열, 2. 재료의 두께, 3. 공기층의 열저항, 4. 재료의 열전도율. 정답 1번 벽체의 열관류율 계산에는 벽체의 물리적 성질이 관계되며 열공기, 관류, 전달저항, 열전달률, 열전도율, 벽체 두께 등이 해당된다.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정화조. 문제 부패 탱크식 오물 정화조의 정화 순서가 올바른 것은? A. 부패조, 비여과조, 시산화조, 디소독조, 이방류. 1. 어부패조, 비여과조, 시산화조, 디소독조, 이방류. 2. 비여과조, 시산화조, 디소독조, 어부패조, 이방류. 3. 어부패조, 시산화조, 비여과조, 디소독조, 이방류. 4. 비여과조, 어부패조, 시산화조, 디소독조, 이방류.
정답 1번 부패조 혐기성균, 여과조, 산화조 호기성균, 소독조 방류. 문제 처리 대상 인원이 300명인 수세식 변소의 오물 정화조의 부패조 용량은 최소 얼마 정도가 좋은가? 1. 16세제곱미터, 2. 20세제곱미터, 3. 26세제곱미터, 4. 31세제곱미터. 정답 4번 부패조 용량은 1.5m-5 곱하기 0.1는 1.5300-5 곱하기 0.1는 31세제곱미터. 문제 정화조에서 호기성균에 의해 오물을 분해 처리하는 곳은 1. 부패조, 2. 여과기, 3. 산화조, 4. 소독조. 정답 3번 부패 탱크식 오수 정화조에서 산화조는 호기성균으로 산화를 촉진한다. 문제 오물 정화조에 대한 다음의 기술에서 옳지 않은 것은? 1. 부패조에는 공기의 공급을 충분히 한다. 2. 산화조에서는 호기성균으로서 산화시킨다. 3. 소독조에서는 약액을 넣어 살균한다. 4. 여과조에서는 쇄석층을 통하여 여과시켜 고형물을 없앤다. 정답 1번 부패조 침전작용과 혐기성균 공기로부터 밀폐에 의한 분해 작용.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오수정화 설비. 문제 주택의 1인 1일 오수량이 0.05세제곱미터인 1이고 오수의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농도가 260지세제곱미터일 때 1인 1일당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부하량은 1. 5지인 1, 2. 13지인 1, 3. 26지인 1, 4. 50지인 1. 정답 2번 부하량 오수량 X농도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부하량 05세제곱미터인 1 곱하기 260지세제곱미터는 13지인 1. 문제 오수 정화조에 유입되는 오수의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농도는 150ppm이고 방류수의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의 농도는 65ppm일 때 이 정화조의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제거율은 1. 40%, 2. 60%, 3. 75%, 4. 90%. 정답 2번 BOD 제거율 150ppm, 마이너스 65ppm 분 250ppm 곱하기 100%는 60%. 문제 다음 중 오물 정화조의 성능을 나타내는데 주로 사용되는 지표는 1. 경도, 2. 탁도, 3. CO2 산화탄소 함유량, 4. BOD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제거율. 정답 4번 BOD 제거율 정화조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 BOD 제거율이 높음수록 방류수의 BOD가 낮을수록 고성능 정화조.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밸브의 종류 및 특성. 문제 배관 중에 이물질 등을 제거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1. 볼탭, 2. 부싱, 3. 체크밸브, 4. 스트레이너.
정답 4번 strainer STRAINER 토사의 침입을 막고 물만을 받아들이는 철망통으로 이물질을 제거하는 거름망 역할을 한다. 문제 유체의 흐름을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고 반대 방향으로는 흐르지 못하게 하는 밸브는 1. 코 2. 체크 밸브 3. 게이트 밸브 4. 글로브 밸브. 정답 2번 체크 밸브. 유체 흐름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함 역류 방지. 문제 다음 중 건물에서 파이프 SHAT 내 배관에 백색 표시가 된 관은 어떤 종류의 물질을 나타내는가? 1. 기름 2. 공기 3. 냉수 4. 가스. 정답 2번 공기. 색채에 의한 식별 종류, 색채 공기, 백색 가스, 황색 증기, 진한 적색 물, 청색 산, 알칼리 회자색, 기름 진한 황적색 전기, 엷은 황적색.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배관용 재료. 문제 주철관 CASTIRON을 설명한 것 중 옳은 것은? 1. 굴곡성이 좋다. 2. 충격에는 약하나 인장 강도가 크다. 3. 고급 주철관일수록 선철의 함량이 많다. 4. 보통 강관에 비해서 연가이며 내구성도 있다. 정답 4번 주철관은 굴곡성이 좋지 않으며 연관의 경우에 굴곡성이 좋다. 충격에 약하고 인장 강도가 작다. 고급 주철관일수록 선철의 함량이 적다. 고급 주철관은 흑연의 함량을 적게 하고 점성과 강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추가적인 열처리를 한다. 문제 배관 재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주철관은 오배수관이나 지중 매설 배관에 사용된다. 2. 경질 염화비닐관은 내식성은 우수하나 충격에 약하다. 3. 연관은 내식성이 작아 배수용보다는 난방 배관에 주로 사용된다. 4. 동관은 전기 및 열전도율이 좋고 전성, 연성이 풍부하며 가공도 용이하다. 정답 3번 연관은 내식성이 커서 급수나 배수용 배관으로 사용된다. 문제 배관 설비에서 관의 이음 또는 부속품의 사용 용도의 조합 중 관련성이 없는 것은? 1. 구경이 다른 관의 접합 마이너스 REDUCR 2. 유체 역류 방지 마이너스 체크 밸브 3. 배관의 말단 부분 마이너스 유니언 4. 분기관을 낼 때 마이너스 T. 정답 3번 배관의 말단 부분 캡, 플러그, 직선 배관 이음 유니언, 플랜지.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배수 및 통기설비의 시공. 문제 통기관 배관 시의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배수 수직관의 상단을 위생기구에 넘침관 이상까지 세운 후 신정 통기관으로 하여 대기 중에 개방한다. 2. 통기관의 설치 위치는 트랩의 하류에 연결하며 통기관이 바닥 아래에서 배관되어서는 아니 된다. 3. 실내 환기용 덕트에 연결하지 않는다. 4. 통기 수직관은 우수 수직관에 연결하여 통기 성능을 확보한다. 정답 4번 통기 수직관은 우수 수직관에 연결하지 않는다. 문제 배수 배관에서 청소구 클린 아웃의 일반적 설치 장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배수 수직관의 최상부 2. 배수 수평지관의 기점 3. 배수 수평주관의 기점 4. 배수관이 45도를 넘는 각도에서 방향을 전환하는 개소. 정답 1번 배수 수직관의 최하단부에 설치한다. 문제 통기 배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통기관과 실내 환기용 덕트와는 서로 연결해서는 안 된다. 2. 오물 정화조의 배기관은 단독으로 개구하는 것이 좋다. 3. 통기 수직관과 빗물 수직관은 겸용해서는 안 된다. 4. 통기관은 각 층에 일수면물이 넘치는 면.
이하에서 입상시킨 다음 통기 수집관에 연결한다. 정답 4번 통기관은 각 층에 일수면물이 넘치는 면 이상으로 입상시킨 다음 통기 수집관에 연결한다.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통기관. 문제 통기관의 설치 목적으로 옮지 않은 것은? 1. 트랩의 봉수를 보호한다. 2. 오수와 잡배수가 서로 혼합되지 않게 한다. 3. 배수계통 내의 배수 및 공기의 흐름을 원활히 한다. 4. 배수관 내의 환기를 도모하여 관 내를 청결하게 유지한다. 정답 2번 오수와 잡배수가 서로 혼합되지 않게 함은 관계없다. 문제 배수 수집관 상단 연장하고 대기 중에 개방하여 옥상에 돌출시키며 배관 길이에 비해 성능이 우수한 통기관은? 1. 회로 통기관, 2. 도피 통기관, 3. 습식 통기관, 4. 신정 통기관. 정답 4번 신정 통기관. 문제 다음의 통기 방식 중 트랩마다 통기되기 때문에 가장 안정도가 높은 방식은? 1. 각개 통기 방식, 2. 루프 통기 방식, 3. 신정 통기 방식, 4. 결합 통기 방식. 정답 1번 각개 통기 방식이 안정도가 가장 높다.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봉수의 파괴 원인. 문제 트랩의 봉수 파괴 현상이라 잘못된 것은? 1. 배수가 만수 상태로 흐르면 사이펀 작용으로 트랩의 봉수가 파괴된다. 2. 감압에 의한 흡인 작용으로 압력을 감소시켜 봉수를 파괴한다. 3. 역압 봉수 파괴 현상은 상층부 기구에서 자주 발생한다. 4. 모세관 작용은 헝겊 등에 의한 흡인식 사이펀으로 작용한다. 정답 3번 역압에 의한 봉수 파괴 현상은 하층부 기구에서 자주 발생한다. 문제 배수 트랩의 봉수 파괴 원인 중 통기관을 설치함으로써 봉수 파괴를 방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은? 1. 분출 작용, 2. 모세관 작용, 3. 자기 사이펀 작용, 4. 유도 사이펀 작용. 정답 2번 모세관 작용 방지 거름망 설치. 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트랩의 종류. 문제 배수 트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트랩은 이중으로 설치하면 효과적이다. 2. 트랩은 봉수 깊이가 너무 깊으면 통수 능력이 감소된다. 3. 트랩은 하수가스의 실내 침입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 4. 트랩은 위생기구에 가능한 한 접근시켜 설치하는 것이 좋다. 정답 1번 트랩은 유수의 흐름을 원활히 하기 위해 이중으로 설치하지 않는다. 문제 트랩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봉수 깊이는 50 이상 100 이하일 것. 2. 오수에 포함된 오물 등이 부착 또는 침전하기 어려운 구조일 것. 3. 봉수부의 이음을 사용하는 경우 금속재 이음은 사용하지 않을 것. 4. 봉수부의 소재구는 나사식 플러그 및 적절한 개스킷을 이용한 구조일 것. 정답 3번 배수 트랩은 일반적으로 P트랩을 설치하고 이음 접속관 재질은 STS 스테인리스관 등의 금속재를 사용한다. 문제 다음의 트랩 중에서 봉수의 파괴에 가장 안전한 것은? 1. S트랩, 2. P트랩, 3. U트랩, 4. 드럼 트랩. 정답 2번 P트랩은 봉수의 파괴에 가장 안전하다. 문제 일반적으로 사용이 금지되는 트랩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이중 트랩, 2. 격벽 트랩, 3. 수봉식 트랩, 4. 가동 부분이 있는 트랩. 정답 3번 수봉식 트랩은 봉수를 담는 일반적인 트랩.